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이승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렛츠락 페스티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정말 놀라울 정도로 예뻐요. 요 공간이 지금. 제가 즐거운 만큼 여러분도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. 곡 하겠습니다. 기타를 매야 되는데, 네. 어떻게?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다! 제가 이 기타를 아주 간만에 하는데 줄이 계속 빠지네요. 다음 곡 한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매주로 안 오셔도 됩니다. 제가 알아서 잘 하겠습니다. 이런 소리를 가진 친구입니다. 원래 세 곡을 연달아 하려고 그랬는데, 제가 페스티벌을 지금 2년 차인데요. 페스티벌에 딱 맞춰가지고 뭐가 나온 게 없네요. 저도 저번 달에 뭐가 나왔거나 다음 달에 뭐가 나올 예정이거나 이런 26일에 꿈의 거처라는 앨범이 나왔습니다. 제가 약간 선 전국 투어 후 프로모션 하고 있습니다. 아직도 안 되나요? 제가 오늘 무슨 소리를 해야 할까? 제가 아까 혼자 집에서 운동하다가요. 왜 인간은 운동을 해야 될까? 고릴라는 그냥 기어다니기만 해도 근육이 뻥뻥 되는데 왜 우리는 아직도 안 됐나요? 제가 요즘에 <laughs> 갑자기 그 ISS, 아폴로 우주선 이런 거에 꽂혔습니다. 갑자기 사실 만화책 보다가 <laughs> 거기 나오길래 궁금해가지고 이제 우주 과학의 역사를 좀. 네, 다음 곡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세 곡 하고 가겠습니다. 아니, 논 알코올이라면서요? 다 맨정신이신 겁니까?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끝나고 한 잔들 하십시오. 다음 곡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제가 저번에 한번 내려왔는데 재미가 쏠쏠해서 한 번 더 해봤고요. 아, 이제 두 곡 하고 가겠습니다. 두 곡 할 텐데요. 자, 이렇게 반으로 나누겠습니다. 자, 세 글자만 해주시면 돼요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, 난, 만, 땅, 취해 있어, 나 행오버로 내일을 없앴네. 난, 난, 만, 만, 땅, 땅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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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, 땅, 취해 있어, 난, 만, 땅, 취해 있어, 나 행오버로 내일을 없앴네. 네, 비싼 숙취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이승윤이었고요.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.